남자입니다. 매장에 지금 팬서 카멜레온들이 들어왔는데 카멜레온 얼굴이라도 좀 보고 싶은데 어디 박혀있어?
아, 새로 들- 들어온 친구들이요?
네, 사실 누가 됐든 상관없어요. 다 똑같이 생겨서.
이 친구 제일 자랑하고 싶어요.
음. 저희 이제 탐, 카멜레온 담당 직원이 있어요. 이, 여기 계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한국의 이 파충류 사육장에 있어서 이제 최고봉을 찍을 사람이고요. 지금 매장에 카멜레온을 담당하고 있는데 사실 저희 매장에서 이제 카멜레온을 열심히 키우고 있잖아요. 음, 저는 열심히 안 키웠는데 여기 오신 분 열심히 키우거든요. 이쁘게 생겼죠. 근데 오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자, 바로 카멜레온 복, 연금, 연, 연금이라고 해야 되나? 이 존버해야 된다, 되는 그런 이제 복권에 당첨이 됐는데요. 자, 다시 넣어주시고. 매장에 있는 이 팬서 카멜레온들이 드디어 산란에 성공을 했어요. 아, 저도 옛날에 산란을 몇 번 받았었는데 저는 말아먹었었거든요. 그때는 시설이 없어서. 근데 드디어 이번에 좋게 성공했습니다. 한번 가볼까요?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보이는 게 바로 카멜레온 이제 산란장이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뭐가 있죠? 허옇게. 이거는 이 통 안에 이제 고름 찬 게 아니라 바로 카멜레온의 알들이 이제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 건데요. 카멜레온도 생각보다 깊이 파고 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파슨 카멜레온의 경우 얼마나 판다 했지?
일 미터 넘게 파요.
일 미터 <laughs> 그렇게 판다고 하니까 산란 받기 힘든 건데, 그나마 팬서하고 veiled는 쉬워서 이 정도만 파가지고 넣거든요. 일단은 알들을 꺼내려면은 개판하는 작업을 또 해야죠. 자, 흙들을 덜어내겠습니다. 먼저 이 흙의 비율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담당자가 네, 맞추는 비율인데 좋네. 잘 만들었네. 자, 한번 까보고서 알려드릴게요. 자, 팬서 카멜레온들의 알이 나왔습니다. 자, 위에 보이죠? 이 처음에 나왔던 알 방향 그대로 꺼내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다 에코스를 좀 더 채워놔야 돼. 이건 너무 작아요.
작아요?
사실 펄라이트하고 질석, 뭐 에코스 다양한 게 있긴 한데요. 저는 에코스를 선호해요. 왜냐면은 에코스는 수분이 없으면은 눈에 딱 띄거든요. 그리고서는 알들이 들어갈 수 있는 방향대로 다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눌러줘서 알들이 이제 뒤집어지지 않게 그 처음에 나왔던 방향 그대로 넣어야 되거든요. 자, 알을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어제 막 나온 알이잖아요.
네.
와, 진짜 작다. 보이시죠? 누가 봐도 그냥 돌멩이 덩어리인데 이 와중에 또 안에서 세열이는 열심히 장사하고 있어. 와, 알들 많이 있다. 이런 식으로 알을 낳는 거예요. 이 알들은 이제 앞으로 어, 짧으면 육 개월, 길면 일 년 정도의 기간을 거친 다음에 이제 부화를 할 건데요. 저는 긴 걸 싫어요. 그래서 이 알들은 이제 저는 한 육 개월 내에 부화를 시켜야 되니까 한 이십육 도 정도로 보관을 해야겠어요. 와, 알 너무 약해. 저번에 팬서게코 알은 온 게 다 터졌잖아요.
어, 진짜 많이 나왔다.
음. 와, 이거 적게 나온 거예요, 이거.
그죠? 이십 개에서 사십 개 정도 난다니까.
저번에 은혁이 거 베일드가 알을 육십 몇 개인가? 그렇게 나왔거든요.
그러면 낳고 죽었을 텐데 아마?
네, 죽었어요.
아, 그 죽었죠.
음.
그렇게 나오면 애들 죽어요.
그니까. 근데 더 신기했던 게 걔는 수컷 없이 나왔어.
신기하네.
개판으로 나온 거죠, 그냥. 이제 걔는 원래 이제 음, 자, 자살할 생각이었을 수도 있어.
근데 이게 팬서 해외에서 정보가 있는데 알들을 뭉쳐놓으면은 떨어뜨리지 말고 뭉쳐놓으면 더 빨리 자란대요.
알들 뭉쳐놓으면은 서로 공명하는 건가?
예. 그런 것 같아요. 아무래도.
음, 서로 견제하는 거지, 애들이. 내가 먼저 음.
먼저 나오려는 그게 있나 봐요. 한 마리씩 나오면은 깨서 나온대요.
그게 아니라 이제 저 천, 천적들이 서로 이제 애들이 나오면 잡아먹잖아.
음, 네.
근데 같이 나오면은 나는 안 먹히고 내 동료는 먹힐 수가 있잖아. 네. 지들 먼저 살려고 하는 건 이기적인 애들인 거야. 아, 많다 이씨. 자, 아무튼간에 지금 이렇게 인큐베이터에 넣을 거고요. 지금 이번에 팬서 카멜레온 산란 성공해서 되게 좋습니다. 짝짓기 한 두 번 시켰나 세 번 시켰나?
두 번 정도 더.
음, 확실한 유정란들이 나와주어서 아주 아주 기분이가 못지않습니다. 자, 아직 산란에 들어갈 암컷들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앞으로 기대하셔도 돼요. 그리고 팬서 카멜레온 성체 새로 들어왔어요. 준성체급. 그러니까 매장에 오시면은 딱 저희가 많이는 분양 못해요. 저희가 한 열 쌍 정도는 산란을 할, 받을 거고요. 많아봐야 한 두 쌍 정도만 산란을, 아, 그 분양을 할 거니까 오셔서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 평바.